대통령 집무실 관저 이전 과정에서 많은 불법의 향기가 나고 있음에도 그 문제가 언론 등을 통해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은 단군 이래 상모질이 윤석열이가 국민과의 소통을 위해서라고 했지만 지각 있는 국민이라면 풍수 때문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탄핵되거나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기 위해 대통령실 이전을 한 것 같지만 오히려 그게 독이 되어 의구심을 키우고 있고 이에 따른 훗날 비리가 드러난다면 처벌 수위만 높아질 것입니다. 감사원은 최근 대통령실 관저 이전 과정에서 무자격 업체들이 다수 참가하고 준공검사도 하지 않은 채 준공 처리를 하는 등의 국가계약 법령 위반이 다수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감사원은 관저 공사업체 선정 경위를 밝혀내지 못했고 대통령실 등에 주의하세요라고만 전했습니다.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난이니 조심하세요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현재 대통령 관저는 한남동 옛 외교부 장관 공간을 리모델링하여 사용 중입니다. 인테리어 공사를 했던 업체는 21g으로 김건희가 대표로 있던 코바나 컨텐츠의 전시를 후원했던 업체이고 대통령 취임식에도 참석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기공사업 면허 없이 무자격으로 관저를 시공하는 초법적인 행위를 하였고 21그램 대표가 무속인 논란이 있던 김양형 충남대 교수라는 썰이 있습니다. 21g은 사후 시체의 체중에서 빠져나간다고 알려진 영혼의 무게인 21g에서 착안한 사명으로 추정되고 12억 원의 대통령 관저 공사를 수의계약으로 3시간 만에 간단히 따낸 바 있습니다. 전기공사 면허가 없는 21g이 관저 공사 수의 계약을 따낸 것도 불법이고 21g이 전기공사를 하도급하여 전기공사 면허를 보유하지 못한 업체에게 하도급을 주어 무등록 영업행위도 위법입니다. 공사 과정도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대통령실은 시급성과 보안을 이유로 예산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사에 착수했고 이후 계약 시공, 감독 준공 등 전 과정에서 국가계약 법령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21g은 증축 시공을 위해 15개 업체에 하도급을 주었는데 이들의 자격을 확인하지 않는 등 건설산업기본법을 어겼습니다. 감리업체는 준공도면을 제출받지 않아 준공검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방탄창호 설치 공사에서는 경호처 간부의 비리가 적발됐습니다. 경호처 모부장은 평소 알고 지내던 브로커를 통해 방탄창호 설치 공사의 사업관리업체를 선정했고 20억 4천만 원의 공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방탄창호 설치 업체는 공사비 원가가 4억 7천만 원에 불과한데 공사비를 부풀려 15억 7천만 원의 이익을 챙겼습니다. 이 과정을 모의한 경호처 모부장은 공사비 부풀린 것 외에 경호처 사무공간 조성을 하는데 한 업체에게 공사비를 부풀리게 한 다음 부풀린 공사비를 명목으로 그 업체에게 다른 공사를 맡겼고 이 공사 대금을 방탄창호 설치 업체에게 대납하게 하였습니다. 이 경호처 부장은 또한 경호처 전 직원이 갖고 있는 토지를 비싼 값에 사도록 강요도 하였습니다. 관저 공사에 문제가 되는 업체 중 또 하나는 다누림 건설입니다. 2021년 11월에 설립된 신생업체로 직원 수 2명의 시공 실적이 3억 원에 불과한 업체이며 관급공사는 3건으로 8,300만 원에 불과한 이 업체가 대통령실에 6억 8천만 원 규모의 인테리어 공사를 수의계약으로 따냈습니다.
다누림건설 대표 김승혜와 최종원 이사는 김건희의 외숙모, 외삼촌이란 썰이 온라인에서 퍼졌었습니다. 이들도 김건희와 비슷한 시기에 개명을 하였습니다. 김건희는 청와대를 둘러보고 여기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 미리 봤으면 우리도 청와대에 그대로 있자고 했을 것 같다고 했고, 이에 윤석열은 미리 안 보여 주길 잘했다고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다고 동아일보가 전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에 천문학적 비용을 치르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또한 영세업체인 희림건축이 대통령 관저 증축 공사와 관련한 설계, 감리 계약을 따냈었습니다. 법인 등기가 존재하지 않는 희림은 제대로 된 사무실도 갖추지 않은 업체로 사실상 유령 사무실이었습니다. 희림은 김건희의 회사였던 코바나 컨텐츠 주최 전시에 세 차례나 후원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 김건희와의 인연이 깊은 것으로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희림은 관저 증축 공사를 일주일 만에 마무리하는 신공을 펼쳤는데 전문가들은 13.79평 규모의 증축 공사를 일주일 만에 완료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희림은 큰 프로젝트 건을 맡기도 하였습니다. 가덕신공항 여객터미널 공사 설계업체로 희림이 선정되었고 760억 원 규모의 여객터미널의 설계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해 감사원에서는 모든 공사의 시공업체 선정이 수의계약으로 이뤄진 점은 위법이 아니고 김건희의 개입도 없었다고 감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의심이 많은 우리 국민들이 문제가 되는 나라, 온갖 비리, 불법 의혹이 또 다른 불법 의혹으로 덮이는 나라, 이 나라가 2024년 대한민국입니다.